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를 펴려고 하는데 찌릿한 통증 때문에 바로 못 일어나고 무릎은 계단만 오르면 뻣뻣해서 주저앉고 싶고 관절약이나 파스 없이는 하루를 버티기 힘든 상황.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몸의 이 세 군데만 매일 3분씩 문질러주면 약이나 주사에 의존하지 않고도 통증이 뚜렷하게 줄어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 환자들의 사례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허리 무릎 관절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비밀 포인트 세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통증이 사라지지 않을까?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통증이 찾아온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근육과 신경의 긴장, 그리고 혈액순환 장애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이나 주사를 맞으면 잠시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근본 원인이 그대로라서 반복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핵심은 바로 우리 몸의 순환을 풀어주는 포인트를 자극하는 겁니다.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 포인트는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입니다. 허리가 아픈데 허리만 주물러 본 적 있으시죠? 무릎이 아픈데 무릎만 붙잡고 파스 붙인 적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허벅지 앞쪽 근육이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허벅지 앞 근육이 뻣뻣하게 긴장되면 골반과 무릎이 틀어지고 그 결과 허리, 무릎, 어깨까지 연쇄적으로 통증이 발생합니다. 실제 사례 말씀드릴게요. 70세 남성 환자분이 어깨 통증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허벅지 앞쪽 근육을 풀자 놀랍게도 어깨뿐 아니라 허리, 무릎 통증까지 동시에 호전됐습니다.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허벅지 앞 근육을 이완시켰을 때 무릎 전방 통증이 감소하고 허리 부담도 확연히 줄어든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의자에 앉아서 골반뼈에서 무릎까지 손가락으로 쓸어내려 보세요. 허벅지 중간쯤에서 딱딱하게 뭉친 부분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곳을 엄지손가락으로 1분 정도 시원한 압력으로 좌우로 문질러 주세요. 좌우 다리를 번갈아가며 23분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이 단순한 습관 하나가 허리와 무릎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두 번째 비밀 포인트는 바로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에는 온몸의 신경과 연결된 반사구가 몰려 있어서 허리 고관절 무릎 통증에 큰 영향을 줍니다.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허리 디스크 때문에 지팡이를 짚고 다니시던 60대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발바닥 마사지를 꾸준히 하셨어요. 그랬더니 단 3일 만에 허리를 펴기가 한결 쉬워졌고 2주 후에는 지팡이 사용이 줄어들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습니다. 발 마사지를 하면 엔도르핀이 분비되는데 이 엔도르핀이 바로 우리 몸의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발 마사지를 적용했더니 통증이 줄고 진통제 사용량까지 감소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편안히 앉아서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려두세요. 발바닥 전체를 엄지손가락으로 골고루 꾹꾹 눌러줍니다. 특히 발 중앙에 움푹 들어간 아치 부분을 1분 정도 동그랗게 문질러 주시면 좋습니다. 뒤꿈치, 발가락 밑도 빠짐없이 마사지해 주세요. 총 2분 내지 3분, 양쪽 발을 번갈아 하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비밀 포인트, 무릎 뒤 오금 위중혈. 세 번째는 무릎 뒤 오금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위중혈이라고 부르는데요. 허리 통증에 특히 좋은 자리입니다. 경락이 지나가는 자리라서 허리부터 발끝까지 연결된 통증에 효과적이죠. 실제 사례입니다. 70대 남성 환자분이 무릎 관절염 때문에 휠체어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매일 3분씩 무릎 뒤 오금을 눌렀더니 허리 통증이 먼저 완화되었고 3주가 지나자 무릎까지 좋아져서 지팡이 없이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의자에 앉아 무릎을 살짝 구부리세요. 무릎 뒤 주름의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을 찾습니다. 그곳을 엄지손가락으로 3초간 꾹 눌렀다가 천천히 떼세요. 이 동작을 57회 반복합니다. 양쪽 다리 모두 해주시면 좋습니다. 효과를 높이는 생활 습관 3가지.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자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이 함께 따라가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첫째, 아침에 5분 스트레칭과 하루 10분 걷기를 하세요. 관절이 훨씬 더 유연해집니다. 둘째, 자기 전 따뜻한 목욕을 해보세요. 근육이 이완되고 숙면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식습관입니다. 짠 음식이나 가공식품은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염증이 줄어들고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포인트 기억하시죠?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오금. 이 세 곳을 매일 단 3분만 문질러 주시면 통증이 점차 줄어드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약과 주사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작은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건강한 노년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오늘의 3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관절 건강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